걔들 자기장 바뀐 거야? 바뀐가?
아까 밖에서 쐈었거든요.
발소리 난다 앞에.
그랬다.
하나 기절.
얘네들 못 쏘는 애들인가 보네.
서클 안에 있었대요.
어, 안에 지금 들어왔어. 하나 더, 발소리 하나 더.
그런. 사소리.
하나 더 기절.
오, 고수님. 차소리.
나무디. 대피. 와, 이게 싫어?
뒤로 와, 뒤로 와, 뒤로 와, 뒤로 와, 뒤로 와.
한 대만 맞춰도 돼.
하나 더 기절.
이 나무 뒤.
내 개피 기절. 아, 세 명 기절 같은데, 지금?
어, 셋 기절, 셋 기절.
와, 이게 좁게가 다 터져. 연막 쪽에 폭 가도 될 듯?
어, 뭐야. 이 해가, 해가 이걸 불 붙인다고?
아, 요 앞에. 개피. 여기 개피, 여기 나무.
요나무, 요나무.
끄 끄 끄 끄.
아이스. 십 초 남았다. 아니, 요 앞에 단차 쪽에 포탑 세우고, 요 차 있잖아.
그러니까 여기 지금 여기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여기.
이쪽에 포탑 세우고 차로 어그로 안 끌자.
어, 여기 있으면 돼요. 나,
뒤에 차 한 명 들고 온나? 왼쪽 포친키 쪽 사운드도 있는데?
응. 위에 있다, 위에 있다, 위에 있다, 위에 있다.
발견.
일단 일 번 지금 일 번.
삼 번 나무 뒤.
한 번 나무 뒤.
삼 번 나무지.
두 대. 일 번도 있어?
음 일 번도 있었어. 일 번은 빠졌다. 아 일 번 있다.
뭐야, 이건 확실.
위에 애들이 잡았는 것 같다.
일 번에 둘. 일 번에 둘.
기절이었는데? 여기 친구 있나? 온다. 야, 야, 일 번 내려온다, 야. 하나 기절.
와, 나 기절.
나이스.
하나 라스트, 나무, 나무, 와이 나무.
이 나무?
하나 기절. 나무 기절. 여기다 여기.
이 뒤에, 이 뒤에.
라스트인데? 다음.
일 번 일 번 쪽 조심.
뒤에, 뒤에 있었어.
차. 형 밀자.
여기 일 번 일 번인 듯.
야, 포, 포 온다, 포 온다, 포 온다, 포 온다, 포 온다.
여기 일 번인데 절 절로 기어하고 있었거든 기절이.
뭐야 얘.
힐 들어왔고.
아, 뒤에 뒤에 뒤에. 개피 개피 다 봐, 다 봤다.
아무 같아.
나이스. 끝.
이쪽에 소리 들려. 뒤쪽, 이 번 쪽.
음. 천천히 해 이제. 정비하고.
싸운다, 쟤네도. 이 번 하나.
음. 어, 이 번 있다, 이 번 있다, 이 번 있다.
한 먹어야겠다.
걔 들어와야 되는데? 요 앞으로.
한 먹고 올게.
뭐야, 바로 앞에 있나?
네, 바로 앞에도 있고.
차 굴러간다. 차 굴러 차 굴러와.
하나 기절.
바로 앞에.
여기 들어와야 될걸?
뭐 하나 기절? 연막 하나 기절.
나이스.
나이스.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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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밑에 엄마.
저 앞에 있다. 와이자 나오지.
끝, 끝, 끝.
잡았다. 딴 데 쏜다. 집 있는 거야?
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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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
아. 나 밑으로 내려 언덕 밑으로 내려. 살릴 수 있다. 살릴 수 있다.
응?
와, 피곤 왜 이러면.
나 왼쪽 볼게.
여기, 여기 안에, 요 안쪽에 있었고.
내 앞에 내 앞에 하나 있다.
라스트 둘이네? 둘이나 둘. 잡으러 가야겠다.
하나 기절.
라딜, 라딜.
응.
설치로 가봐. 요 바로 앞에.
어우, 재밌구요.
아, 이게 영상이 없네.
어?
아, 첫, 첫 판을 안 찍었는데.
아, 까비.